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도민들과 소통의 자리인 맞손토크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주 임진각에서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접경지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
각계각층의 도민 이백여 명이 파주 임진각 디엠지 생태관광지원센터에 모였습니다. 김동연 도지사와 도민들이 정책과 지역 현안 등을 논의하는 맞손 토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지금 저는 아까 평화 아, 제가 보조
이번 토크의 주제는 평화경제와 접경지 발전 방안. 접경지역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인정식 씨는 기업 활동의 가장 큰 애로사항을 규제로 꼽고 현실적인 대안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군사보호시설은 지역 건축물 신축이 어렵고 어, 불가합니다. 증축 또한 군부대의 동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군사작전 시설관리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군협의를 제외사항으로 현실에 맞게 보완하여.
이에 대해 김 지사는 경기 북부의 발전을 가로막는 걸림돌 중 하나인 규제 완화를 위해 힘을 쏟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첫 번째는 규제 완화와 규제 개혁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어, 인프라에 대한 투자입니다. 이 두 가지를 어, 경기북부특별자치도 비전과 전략 어, 남과 동시에 어, 함께 추진하도록 하겠고,
파주는 도시 규모에 비해 광역교통 인프라가 열악하다며 교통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되고 또 광역버스도 확충이 안 돼가지고 출퇴근 시간이 뭐 지금 삼지구 주민들이 어 이제 신도시에 입주하면서 버스가 지금 많이 감차되고 또 광역버스도 확충이 안 돼가지고 출퇴근 시간이 맞추기가 어렵고 또 버스 타기가 어려워가지고 도지사님께서 운정신도시 삼지구 쪽에 버스를 좀 확충할 수 있는.
광역버스 확충 문제는 지금 같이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 경기도 도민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그 삶의 그 애로 중에 하나는 교통 문제거든요.
이외에도 참가자들은 실질적인 통일 교육과 평화경제 특구를 위한 지원, 그리고 접경지역 특례법 시행 등도 건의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